앞도 안 보이는데 머리 계속 기를 거야? 기르고 싶으면 해결법 알려줄게. 이런 히피 스타일 너도 한번 해봐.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가볍게만 가르마를 만들어주세요. 요렇게요. 핀셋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마가 들어간 부분을 나눠주고 오늘은 요런 소자형 라운드 고데기를 사용할 겁니다. 가볍게 넘겨주듯이 안쪽 머리나 짧은 부분을 넘겨주시고 이때 구렛나루도 꼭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왁스를 바를 때 가볍게 넘길 거예요. 가르마 시작하는 부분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위로 올라가서 사선으로 섹션을 나눠주고 이 둥근 게 밑으로 해서 위로 한번, 올라가서 밑으로 한번 이렇게 하는 게 정석적인 건데 이러면 너무 힘드니까 오늘은 편법을 사용해 볼 건데요. 이렇게 최대한 조금만 잡아서 섹션을 나눠주시고 고데기를 이용해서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같은 방법으로 해줍니다. 이때 모양은 중요하지 않으니까 전체적으로 하고 나서 부족한 모양이나 방향은 한 번 더 수정하면 돼요. 같은 방법으로 전체적으로 동일하게 그냥 막 해주세요. 위쪽도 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는데 이때 방향이 앞쪽으로 쏠리면 안 되니까 지금의 방향처럼 고데기가 옆으로 살짝 눕혀져서 해주시면 됩니다. 위쪽 머리와 연결되는 뒤쪽 머리까지 동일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끝머리를 빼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뭔가 밋밋하다면 이렇게 더 조금만 잡아서 뿌리 쪽을 이렇게 강하게 찝어주세요. 잘 안 보이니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강하게 찝기만 하면 돼요. 전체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에 여러 번 반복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반대쪽도 동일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해주시면 돼요. 육 배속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배속을 낮춰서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모양을 만들면 이쪽의 볼륨이 잘 죽는데요. 이렇게 손을 이용해서 움켜쥐듯이 잡고 드라이기로 바람을 충분히 주면 볼륨이 잘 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주먹을 너무 강하게 움켜쥐면 부시시할 수 있기 때문에 가볍게만 잡아서 바람을 잘 주세요. 한쪽 했으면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동일하게 모양을 보면서 하시면 됩니다. 왁스를 이용해서 바를 건데요. 반지 끼고 바르는 게 불편하다고 하셔서 반지를 뺐습니다. 적정량 덜어주고 손에 비벼서 두피 쪽을 먼저 가볍게 문질러서 발라주시고 이 안쪽은 이렇게 넘겨서 발라주세요. 이때 너무 넘기면 광대가 돌출돼 보이니까 넘긴 후에 살짝 이렇게 빼주시면 자연스럽게 감싸는 느낌으로 바를 수 있어요. 뒷머리는 이렇게 앞으로 빼주시고요. 그리고 살짝 가볍게 털어주면서 쥐어주면서 원하는 모양을 찾아서 스타일링 해주시고 이런 촉촉한 soothing 젤을 이용해서 너무 부시시한 느낌과 필요 없는 부피감을 잡아볼게요. 그러면서 wet한 느낌은 덤이죠. <laughs> 이렇게 원하는 모양을 만들었다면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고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조금씩 잡아서 뿌려주시면 텍스처를 더 잘 살릴 수 있고, 뭔가 처지는 부분이나 부족한 모양은 스프레이를 뿌려주고 가볍게 끝머리를 비벼주면 좀 더 넘어가는 느낌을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고르게 뿌려서 soothing 젤을 사용한 그 촉촉한 느낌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히피 스타일인데요. 코끝까지 오는 기장이 굉장히 많이 짧아졌죠. 이런 히피 스타일은 컬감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기장을 많이 리프팅 할 수 있는데요. 그걸 이용해서 이렇게 스타일링을 하시다가 이, 삼 개월이 지나면 다시 폈을 때 굉장히 머리가 많이 길어지겠죠? 매일마다 드라이하는 게 조금 불편하다면 파마를 해서 이런 스타일을 연출하실 수도 있으니까 좀 더 존버할 수 있는 그런 멋진 계획을 만들어 보세요.